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 주제는 현대차입니다. 하반기를 책임질 저평가 대장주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미리 준비해야지 수익이 나겠죠. 지금 시장의 관심이 현대차에 많이 쏠려있지 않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현대차에 집중을 해야지 하반기에 기대감이 몰렸을 때 그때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카카오, 네이버, 하이브 이런 종목들 모두 수익이 많이 나고 있죠. 예, 물론 그 종목들 아직 모멘텀이 살아있고 더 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께서 아직 그 종목들을 들고 계시지 않거나 혹은 지금 매수하기 무섭다 싶으시면은 이제 저평가주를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 현대차 그리고 기아에 대해서 조금 강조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 현대랑 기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잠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예, 먼저 하이브입니다. 제가 하이브 추천드리고 나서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정말. 예, 먼저 하이브 외국인이 정말 계속해서 긁어 모았습니다. 외국인이 매수가 엄청났고, 그리고 BTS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타카 홀딩스를 매수한 기대감, 이타카 홀딩스. 다음으로 네이버의 협업, 이런 다양한 모멘텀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 또한 훌륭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 차트 또한 아주 훌륭하게 자리잡았기 때문에 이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훌륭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까지 상승이 나왔고, 현재 BTS도 빌보드에서 3주 연속 1위를 하면서 엄청난 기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큰 상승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으로 카카오와 네이버입니다. 카카오 오늘 결국 네이버를 앞질렀습니다. 제가 카카오랑 네이버에서 정말 계속해서 강조드렸었는데 정말 카카오 무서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아직 오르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네이버에 대한 기대감 죽지 않았으니까 오히려 네이버 더 갈 것으로 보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기대감을 잃지 마시고 이런 카카오와 같은 상승 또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매일 카카오와 네이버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좀 현대차에 대해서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현대차의 차트입니다. 차트 지금 이평선이 많이 꼬여 있죠. 일단 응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올해 초 그리고 작년에 큰 상승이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많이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이게 왜냐? 반도체 수급 부족으로 인해서 공장이 좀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3개월 연속 미국에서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현대차는 3개월 연속 최다 판매 기록을 경신을 했고, 지금 브랜드 가치 또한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먼저 현대차가 주가가 눌렸던 가장 큰 원인인 지금 반도체 공급 부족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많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먼저 텍사스 한파 때문에 인피니온, 삼성전자 등 반도체 공장이 중단이 되었고, 일본 르네사스도 화재가 났고, 대만도 가뭄이 났고, 이 정도면은 누가 일부러 반도체 공급을 막으려고 이렇게 했다고 해도 괜한 말이 아닐 만큼 정말 사고가 다양하게 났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고는 다 해결이 됐고, 다음으로 생산의 부족. 이거는 지금 TSMC가 이 MCU라던가 혹은 차량용 반도체의 생산의 대부분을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어났던 일로 보이고, 그리고 이 반도체 자체 수요 자체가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지만 이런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반도체 공급이 일어났고 공급 부족이 일어났고, 그래서 현대차 그리고 전기차 관련주가 많이 주가가 눌렸습니다. 하지만 TSMC 또한 차량용 반도체를 전년 비해 60% 증산을 한다고 하고, 그리고 다양한 공산들도 가동 정상화가 되고 있고, 2021년 3분기 그리고 2022년 하반기쯤에는 이 부족 현상이 완전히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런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공장이 멈춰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차량용 반도체를 국산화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반도체 국산화 추진, 한국에서 팹리스 파운드리 협력을 검토하고 있다. 팹리스는 반도체를 설계하는 곳이고 파운드리는 공장을 말하죠. 이 설계와 이제 공장을 한국에서 추진하겠다라는 소식인데, 우리나라의 텔레칩스 그리고 넥스트칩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이 차량용 반도체 수급에 집중을 하겠다는 계획이고, 그리고 이 관련된 다른 주식도 많습니다. 텔레칩스, 어보브 반도체, 실리콘웍스, 제주 반도체 등 다양한 팹리스 그리고 파운드리 회사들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전기차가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공장 중단과 그리고 공급 부족, 이런 사태에도 불구하고 현대차와 기아가 미국에서 굉장히 호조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이런 만큼 하반기에 이 반도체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된다면은 현대차는 다시 한번 주가가 탄력을 받아서 큰 상승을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하이브, 카카오 혹은 네이버 같은 주식들을 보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너무 무섭다고 못 샀을 때 구경만 하지 마시고 이제 다음 기회를 노리시면 됩니다. 다음 기회는 현대차. 지금 카카오와 네이버, 하이브도 더 상승할 것이지만 지금 겁을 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입니다. 현대차 반드시 주목을 하셔서 이 다 다른 종목들과 같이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